못한다. 아, 나. 자, 대답아, 영상 나 안 맞아. 자, 십팔 번 보면, 야, 일단 A가 전체, 이게 A, A가, A 그냥 봐. 또 하면 되지. 몸으로. 승부하면 되자. 이게 지금 백까지인 거야, 백까지. 어. 야, 여기 A가 백까지 이렇게 자연스레 해. 원소나열법으로. 그 다음에 B는 뭐라고 했냐면 서로소인 자연수의 오십이랑 B가. 자, 원소 뭐 어렵지 않지. X는 오십과 서로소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두 번째, 우리 최상위반 같은 경우에 두 번째 한 건데 또 안 되면 안 되겠지, 그지? 자, 이제 여기에서 집합 X랑 엔엑스가 최대일 때를 뭐 각각 구하자는 건데 조건 보면은, 자, 이제 여기서 끝내야 돼요. X는 A에 속하면서 공집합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는 X랑 B랑 교집합을 했더니 그게 뭐다? 공집합이다. 그 다음에 다 조건에서는 집합 X의 모든 원소가 지금 십이랑은 서로소래. 자, 이걸 모두 만족하는 X들을 찾아보자는 건데, 자, 우선은 지금 나에서 B와 겹치는 게 없어야 되니까 X의 원소는, 자, X의 원소는 이 조건들이 뭐가 있냐면 오십과는 뭐여야 되냐면 서로소가 아니어야 되겠지? 그래야 B랑 겹치는 게 없겠지? 자, 그런데 A에 포함이 되니까는 일부터 백, 백까지, 그지? 응. 그러니까 A에 포함이 되고 공집합은 아니래. 근데 또 모든 원소가 십이랑은 뭐여야 돼? 서로소가 되는 백 이하 자연수 들어, 이제, 자, 요것들로만 누굴 만들어? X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자, 그러면 오십과 서로소가 아니다라는 조건을 해석할 때 우리가 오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요 뜻이 뭐냐면 이의 배수, 그 다음에 또는 오의 배수가 되면, 자, 이의 배수이거나 오의 배수인 애들은 죄다 오십과 서로소가 아닌 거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X에 들어올 수 있는 애들이 얘네들인 거야. 얘네들이 자격 조건을 가졌어. 근데 그 중에 누구랑은 서로소여야 돼? 십이랑 서로소라는 얘기는, 십이랑 서로소라는 얘기는 이 중에서 이의 배수들은 죄다 지워야 되겠지. 왜? 이의 배수들은 죄다 십이랑 서로소가 아니잖아. 아니잖아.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십이랑 서로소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위에서 이의 배수가 들어갔어도 그건 제껴야 되는 거지. 그럼 누가 남아있어 이제?
오의 배수만 살아있지? 자, 그래서 오의 배수들을 지금부터 나열해봅니다. 봐요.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이런 애들. 이런 애들만 지금 남아있잖아. 오의 배수들만 살아있는데 이 중에 또 십이랑 서로소가 아닌 애들이 누구야? 서로소가 아닌 애들. 이런 애들은 다 십이랑 서로소가 아니겠지? 서로소가 아니겠지. 공약수가 이가 또 있잖아. 이의 배수니까 십의 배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천천히. 일단 아니고, 좋아. 아주 좋아. 그 다음에 옆에 삼의 배수들도 제껴야 되니까 좋아. 십오 날라가고. 또 여기 가다 보면 누구도 날라가겠어. 사십오도 날라가겠고. 그 다음 또 누구도 날라가는 거야. 칠십오도 날라가겠지? 아, 육십오, 팔십오, 구십오 다. 그러면 이제, 자, 이제 X의 원소의 최종적인 자격을 획득한 숫자들을 나열해봤더니 누구라는 거야? 오, 십오는 안 돼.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안 돼. 오십오, 이 세는 게 나. 육십오. 그래서 원소나열법으로 지금 선생님이 의외로 이 문제 되게 친절하게 내셨어. 원소나열법 실제로 해봐. 얘들아, 너네 머리로 자꾸 깔랑깔랑 하지 말고 원소들 실제로 다 찾아. 그게 이 번이었어. 음, 되게 선생님 가이드 잘했어. 그래서 이 번은 최대로 넣어야 될 건 이거 다 들어오는 이게 원소의 개수가 최대인 X겠지? 이 번 정답? 그럼 이제 X의 개수는 얘네들이 들락날락 할 거 아니야? 얘네들 갖고 얘네가 자격 조건을 받은 애들이니까 요 일곱 개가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고 들어올 이게 선택권을 다 두 가지씩 가지니까 이의 칠 제곱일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 공집합은 아니랬으니까 몇 개? 백이십칠 개인 거야. 이거 나왔는데 틀렸다. 안 틀려. 틀리면 안 돼. 그럴 수 없지. 그지? 뻔한 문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번은 증명 과정 필요한 친구들은 요렇게 해라. 그때 내가 대충 막, 이 케이스 나누기 귀찮아가지고 내가 막, 그, 그, 틀은 짰는데 약간 좀 이렇게 섬세하게 안 했는데 이거 잘 보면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내가 이십 번 되게 중요했어. 그지? 얘는 충분히 여사건으로 가야 되죠. 아, 내 거야? 내 거 왜 거기 있어? 너 왜 회원이 내 거 가지고 있지? 아, 내가 놓고 왔구나, 그지? 어, 알았어. 음. 자, 일단 보면은, 야! 이십 번에 무슨 얘기냐면, 지금 되게 재밌다고, 이십 번도. 그러니까 이십 번은 솔직히, 막 달려도 이거는, 그지? 시간이 막 그걸 달려도 고민의 여지가 일도 없다. 문제 푸는데 몇 분, 뭐 일 분도 안 걸려. 자, 이십 번의 전체 집합이 뭐야?
전체 집합이 삼십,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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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미만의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오, 아홉 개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부분집합이래, P가. 근데 뭐라 그랬어? P에 어떤, 어떤 원소, 어떤 원소 X는 존재한다. 뭐가? 삼분의 X 플러스 일이 뭐가 되는? 이걸 정수로 만드는, 이걸 정수로 만드는 X가 뭐한다? P 안에 존재한다지. 그럼 얘가 지금 정수가 되도록 하는 애들이 X가 누가 자격이 있냐면 삼. 아이, 미쳤나봐. 이. 이거 육, 이거 오! 구 되려면 막 팔! 이거 세 개 아니야, 세 개! 그걸 이, 오, 팔 딱 만들어 놓고 거기서 깔랑깔랑 뭐 일곱 개 이거 또 하나 뺐어. 또 기가 막히게 공집합인 것도 빼갖고 왜 빼는지 나 정말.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좀 이제 더 깊게 해야지. 거기서 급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만드는 P집합에는, 자, 이제 해석해보면 이거지. 이랑 오랑 팔이 적어도 하나 뭐 해야 돼? 적어도 하나가 존재해야 되는 거지. 야, 그럼 너무 많아, 케이스가. 뭐 이가 존재할 때, 오가 존재할 때, 팔이 존재할 때, 이랑 오가 존재할 때, 이랑 팔이 존재할 때, 이, 오, 팔 존재할 때, 오, 팔. 이거 언제 다 돼? 그럴 때 뒤집으라고. 뒤집으라고. 그럼 내가 찾는 거는 이, 오, 팔이 존재하지 않는 것들 있잖아. 존재하지 않는 거. 그걸 날려주면 되잖아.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지금 전체 집합 P는 이의 몇 제곱? 구 제곱인 거지, P의 전체 개수가? 그 중에서 누구를 포함하지 않는 거야. 이, 오, 팔을 절대 포함하지 않는 건 몇 제곱? 이의 육 제곱이겠지? 이게 답이라고. 세 개 빼고 이건 무조건 포함 안 돼야 되니까 여섯 개 갖고 들락날락 걸어서 만든 그놈들만 다 제끼면 그 안에 이, 오, 팔이 적어도 하나 존재할 거 아니야. 이거 참일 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녀석아 이게 오백십이에서 육십사 빼면 정답인 거야. 사백사십팔. 자, 이쯤 하시고요. 아, 이 좋은 풀이다. 거긴 한데 뭐지 이걸? 내가 이게 어디서 봤어. 그러니까 이 문제 좀 유명해. 그러니까 지금 중앙고등학교 올해 시험 그 프린트에 나온 건데 좀 녹화를 해놔야겠다. 어, 초점이 안 맞네. 자, 일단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이게 에이비가 짝 더해서 짝수고 이거 더해서 홀수면 얘네들이 다 B의 원소가 된대. 그러면 생각해보면 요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 게 가능성을 보면은 첫 번째 A 플러스 B가 짝수야.
그럼 지금 여기에서 B의 원소가 돼야 되니까 A 플러스 B가 뭐가 될 수 있어? 이, 사, 육은 안 되지. 삼이 없으니까 난 팔, 십, 십이. 요것만 될 수 있잖아 지금. 이로 나눴을 때 B의 원소가 돼야 돼. 가능성이. 그 다음 두 번째는 A 플러스 B가 뭐라고? 홀수다 라고 하면은 또 얘가 홀수인데 B의 원소가 되려고 하니까는 이게 일이 되려면 일단 이게 일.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일, 삼, 칠, 구, 십일. 자, 요렇게 지금 가능한 거지. A 플러스 B가 가능한 수들이 이렇게 되는 거지, 쭉. 자, A, B는 자연수야, 지금. A, B 자연수고. 그 다음에 이제 A와 B가 임의의 두 원소지. 지금 여기서 지금 우리가 잡아야 될 게 A의 임의의 두 원소 A, B라고 지금 조건에서 나왔거든. 야, 그럼 난 지금 A를 구성할 때, A를 구성할 때 자연수 네 개로, 자연수 네 개로 여기를 따다닥 넣어야 되는데 그 합이 최대로 커져야 돼. 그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생각은 최대로 크게 하려면 누굴 만들 수 있냐? 십사를 만들 수 있는 거. 그러면 그거 만들 수 있는 게 칠 이상, 칠보다 큰 수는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만약에 팔이 들어가잖아? 그럼 팔, 팔 더해서 십육도 있거든. 임의의 두 원소니까 꼭 다른 건 아니니까. 그냥 팔, 팔 더한 십육이 없다는 건 팔부터는 못 들어가. 그러니까 아무리 커져도 어디? 가장 큰 원소를 칠까지밖에 못 들어가. 칠, 칠. 그 다음 누구? 그러면 둘이 더해도 있잖아. 있으면 된 거야. 위배되지 않는 거야, 조건에. 그 다음 큰 거 오 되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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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칠, 패스. 그 다음 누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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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육, 사, 칠. 문제 없어. 이게 max지. 뭐 A의 합의 최대. 그죠? 그 다음에 합의 최소값은 여기에 최소 자연수를 집어넣어야 돼. 그럼 또 누구부터 생각해 주는 게 좋겠어? 누구부터? 일, 일.
이, 이. 다 있어. 삼 못 들어가지. 왜? 삼, 삼, 육이 없거든. 사도 못 들어가지. 왜? 오가 없으니까. 오도 못 들어가. 육이 없거든. 그래서 그 다음 큰 게 육부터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A의 원소에서 삼과 사는 이 아니지? 삼은 무조건 못 들어. 음, 그 다음 이제 칠, 팔, 뭐 다 있지? 그 다음부터는 막히는 게 없지? 음. 그 다음 뭐 다른 거 생각해봐도 제일 작은 게 막 예를 들어 선생님 일, 이 말고 혹시 뭐 좀 다른 걸로도 안 될까? 이부터 시작하는 건 뭐 의미가 없어. 왜냐면 이, 뭐 사, 사, 사 못 들어가면 커지니까. 이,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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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가네. 혹시 이럴까? 이 의심사항, 약간 의심사항, 의심해보는 거지. 이, 오, 육. 오, 훨씬 작으니까 더 이상 끝. 네, 뭐 그다음부터 볼 게 없죠. 뭐 굳이 의심해볼 여지가 없이 얘가 미니멈이지. 그래서 이게 A의 합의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요거 다 더한 거, 최소값은 요거 다 더한 게 답이어서 이게 이십이고 요게 십육이 되는 거지. 정답 그렇게 나와. 첫 번째. 그래서 잘했어요. 이런 거 아주 기계로 기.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게, 아, 그 평가 문제지? 이비에스 나온 것 중에 기출 문제인데, 오, 사실 이 문제가 이게 맞추는 게 이게 쉬운 상황이 아니었다고 막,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한테 던졌을 때도 되게 끙끙끙끙 거렸던 문제인데, 이 문과 이십 번 문제인데 이게 집합에서 나왔으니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그치? 문과 애들 이거. 자, 이십이 번. 이제 문과라는 게 없어. 아, 문과, 어, 나영이니까. 어, 그래서. 아, 그때도 문과라는 말은 안 썼지. 나영이라고. 그냥 편하게 하면 안 되나 말고 무슨 뭐 임금님기는 당나귀도 아니고 이거 지금도 똑같은 상황인데. 자, X바. X는 이십일 이하의 자연수. 자연수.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일단 원소나열법으로 생각하면 일단 이렇게 해서 이십일까지 이렇게 있는 건데, 이 중에서 내가 골라 뽑을 거야. 어떻게? 두 부분 집합 X, Y 골라 뽑는데 조건이 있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일곱 개를 만들어야 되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한 개를 만들어내는 게 일단 우리가 지켜야 될 조건이고, 이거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근데 이게 포인트야. X의 임의 서로 다른 두 원소는, 그러니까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원소는 서로 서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 이걸 지키면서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고 두는데 뭘 구하자, 목적은? 자, 우리 목적지는 지금 이런 거는 사실 비슷한 문제도 했긴 했는데, 자, 그러니까 결국 x를 최대치로 끌어내면서 얘를 최소로 만드는 거는 목적에 일단은 그 골인 지점에 이제 가는데, 문제는 이것과 이걸 유지하며 지키면서 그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제일 쉬운 건 x의 원소를 가장 크게 키워보는데, 생각해봐. 만약에 일부터 이십일까지 있는데 이십일이 들어왔어. 그럼 칠 못 들어. 그럼 그런 상황. 들어올 수 없는 상황. 그럼 이십은 뭐 십오 이런 못 들어. 십구는 뭐 그냥 있으면 돼. 십팔도 같이 공존할 수 없는 애도 좀 있어. 그럼 일단 x를 가장 크게 키우려면 합을, 내 생각은 x에다가 집어넣어야 될 수가 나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 큰 애들, 형님들. 그러니까 십일도 개수가 이십이니까는 뭐 없잖아. 그러니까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런 애들은 다 집어넣어도 기본적으로 얘를 벗어나지 않는 거지. 근데 여기 개수가 몇 개 나오는 거야 지금? 열한 개의 원소가 들어있는 거야. 그쵸? 야, 그러니까 지금 교집합이 한 개고 원소의 개수가 여기 한 개? 그지? 여기에다 열여섯 개를 다 집어넣으면 좋겠지. 왜? 그럼 가장 커지고 작은 거니까. 근데 문제는 열여섯 개가 들어가려면 x의 원소가 열일곱 개야. 근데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 걸 열일곱 개를 여기서 만들 수가 없다고. 열일곱 개를 어떻게 만들어? 못 만들어. 아무리 많이 넣어도, 아무리 많이 넣어도 열일곱 개가 안 들어간다. 그렇겠지. 약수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최대로 많이 만드는 개수가 아마 열한 개밖에 못 만든다. 근데 뭐 치는 게 못 들어온다고. 칠 아니면 십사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일단 x의, max의 원소의 개수부터 잡으면 열한 개야. 그러니까 여기다 넣게. 열 개 주고 여기까지 온 친구들은 문제 분석 잘한 거야. 여기에 몇 개인 거야 이제? 여섯 개를 여기다 집어넣어야겠지.
이거 말고는 답이 없어. 일단 구조가 이래. 그 중에 잘 생각해봐. 에스엑스에서 에스와이를 뺄 거지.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 중간에? 그 값이 사라지겠지. 그럼 기왕 얘를 가장 크게 하려면 X의 원소들 중에서 없애야 되는 거, 누군가를 사라져야 된다면 누가 사라지는 게 가장 최대가 되겠어? 그렇지. 그래서 여기는 필연적으로 십일이 들어가야 돼. 자. 그리고 이쪽에다 십이부터 이십일까지를 집어넣는 열 개. 그럼 여기에선 이제 얘네 빼고 작은 애들. Y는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내 맘대로 넣어도 돼. 그러니까 그냥 일부터 육까지를 집어넣으면 이런 구조가 지금 문제 상황에서 원하는 얘가 최대치가 되는 조건을 위배하지 않는 상황에서 최대로 끌어낸 거지. 저 결과에. 그래서 에스엑스에서 에스와이를 뺀다는 거 그냥 여기에서 십일은 그냥 어차피 빠질 거니까 요거 더한 걸 빼면 되겠지? 그래서 십이부터 이십일까지 더하면 이분의 한 초만 해도 돼. 아니, 십이, 삼. 이렇게 하니까 이거 다 더하면은 노다 띄지 말고 이렇게 양 끝에 거 더하면 삼십삼이잖아. 이제 그러니까 이게 열 개가 있잖아. 그러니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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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해서 다섯 쌍 이렇게 딱 있겠지? 이런 게 등차수열 나중에. 그러니까 다섯 개 세트니까 이게 최대값. 그래서 뭐에서 뭘 뺀다? 아, 맞네. 그럼 백칠십육에서 아, 어, 맞구나.
그냥 십일 더.
십일을 더해갖고선 이렇게 그냥 간 거 맞네. 마, 맞, 맞네, 결과. 아, 나는, 아, 나는 이렇게 그래서 백육십오에서 내, 내가 풀이가 이렇게 해서 요, 요 일부터 육까지니까 이제 이십일을 빼서 어쨌든 정답이 났어요. 아, 이거 맞아요, 맞아요. 예. 뭐, 십일 더해서 삼십이를. 그것도 맞습니다. 어쨌든, 음. 이거 알겠지? 음, 요거는 경험을 꼭 하고 하시면 좋아요.